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오늘은 길신류와 흉살류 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하겠습니다. 길신이란 길한 작용을 하는 신이라는 뜻입니다. 길신은 나에게 도움을 주는 신입니다. 길신이라고 마냥 좋기만 한 걸까요? 흉살이란 흉한 작용을 하는 살이라는 뜻입니다. 흉살은 나에게 피해를 입히고 나를 죽이는 살입니다. 흉살이라고 마냥 나쁘기만 한 걸까요? 이것을 잘 활용할 수는 없을까요? 사주론의 마지막 관문인 신살류입니다. 신살류에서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생극제화의 원리가 길신이나 흉살의 작용에 비하여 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살의 달콤함에 빠져서 생극제화의 원리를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아무리 길신이라 하여도 사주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기신으로 작용할 때에는 길신이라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아무리 흉살이라 하여도 사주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용신으로 작용할 때에는 흉살이라 할 수 없습니다. 가장 주의 깊게 보아야 할 것은 첫째, 일간이 지나치게 약하거나 지나치게 강할 때 흉살작용이 나타남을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일주가 흉살로부터 극을 받고 있을 때 주의해서 관찰해야 합니다. 셋째, 흉살은 형충될 때 흉한 작용이 가중됩니다. 넷째, 해당 흉살이 기신작용을 할 때와 사주 전체를 보아서 기신운에 해당할 때 흉살작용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길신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정록이 있습니다. 천간이 지지에서 건록을 만났을 때 국록의 자리에 오르다라는 의미로 정록이라고 합니다. 건록이 길신작용을 하면 사상이 건전하고 자립심이 강합니다. 공무원 사주에서 많이 봅니다. 그러나 건록이 기신작용을 하면 고집이 강하고 재물에 손실이 있으며 부부궁이 아름답지 못합니다.
천을귀인이 있습니다. 천을귀인은 가장 귀중한 별로 모든 흉살을 제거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을귀인이 있는 사람은 총명하고 눈빛과 목소리에 고상한 기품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실도의 용신이 아닐 경우에는 귀인이라 할 수 없습니다. 천을귀인은 결혼 택일 등 좋은 날과 좋은 시간을 잡을 때 가장 많이 참조합니다. 천덕귀인, 월덕귀인이 있습니다. 천덕귀인과 월덕귀인은 하늘의 은총과 선조의 덕으로 재앙을 물리친다는 길성입니다. 예로부터 결혼, 이사, 행사날 등 택일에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문창귀인과 학당귀인이 있습니다. 지지에서 식신을 만나면 문창귀인이라 하고 12운성의 장생을 만나면 학당귀인이라고 합니다. 문창귀인은 총명하고 학문이나 예능 방면의 재능이 뛰어나다고 하며 학당귀인은 총명하고 학문에 능하여 박사증명에 암시가 있습니다. 이후에 길신류에는 태극귀인, 천주귀인, 관기학관, 암로, 금여록, 협로, 천사성, 황은대사, 천이신, 천혜성 등이 있습니다. 길신류에서는 정록과 천을귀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문창귀인과 학당귀인은 지지에서 식신이나 인성을 만나거나 장생지를 만나면 학문과 인연이 있겠구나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천덕귀인과 월덕귀인은 예전에는 택일에 많이 사용하였으나 요즘에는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나머지 길신류에 대해서는 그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로만 이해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생극제화의 원리와 형충회합의 법칙이 신살류보다 100만 배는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흉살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양인살이 있습니다. 양인살은 양일간이 제왕성을 만나서 지나치게 강한 힘을 가지게 된 경우를 말합니다.
양인의 힘을 잘 사용하면 권력의 우두머리로 생살대권을 쥐게 됩니다. 그러나 양인의 힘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아나무인의 재성을 파괴하는 흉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괴강살이 있습니다. 괴강살은 만인을 제압하는 우두머리의 별로, 극부, 극빈의 극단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총명하고 지혜가 많으나 살생의 심기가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대권을 장악하게 되지만 형충되어 흉살작용을 하면 평생 비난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남성적인 기질이 강하고 남편이 무능력하여 본인이 사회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괴강살이 있는 여자는 군인, 경찰, 운동선수 등에서 많이 봅니다. 격이 좋으면 장성부인으로 군림하기도 합니다. 백호대살이 있습니다. 백호대살은 예측할 수 없는 불의의 재난을 당해본다는 흉살로 해당 육친의 암이나 교통사고, 수술사, 갑작스런 죽음을 암시합니다. 백호살이 있는 사람은 군인이나 의사, 간호사 등의 총칼을 손에 쥐는 직업과 인연이 있습니다. 탕화살이 있습니다. 탕화살은 화재, 화상, 음독, 중독의 위험성을 암시합니다. 신약한 사주의 탕화살이 국을 이루어 극하면 더욱 위험합니다. 탕화살이 있는 사람은 가스, 전기, 소방관, 약사, 카페, 탕집 등 끓는 물이나 불과 관련된 직업과 인연이 있습니다. 천라지망살이 있습니다. 천라지망이란 하늘과 땅에 그물을 쳐서 구속하고 감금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천라지망살이 있는 사람은 관재구설, 시비송사 있어 봅니다. 직업으로는 군인, 경찰, 검찰이나 법관, 의약업, 종교인, 역술인 등의 활인업에 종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각살이 있습니다. 급각살은 팔다리나 뼈에 이상이 있어 본다는 흉살로 소아마비, 골절, 골다공증, 디스크, 신경통, 치아 이상의 암시가 있습니다. 급각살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것으로 간교관살과 곡각살이 있습니다. 고란살이 있습니다. 고란살이란 외로운 난세라는 의미로 남편과 인연이 없어서 독수공방하여 본다는 흉살입니다. 그러나 재관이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으면 고란살의 흉살작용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고란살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것으로 고진살과 과숙살이 있습니다. 또한 배우자 자리에 비겁이나 식상이 자리한 경우 고란살 작용이 나타난다고 봅니다. 이외에도 흉살류에는 낙정관살, 음양차착살, 홍염살, 효신살, 부벽살, 현침살, 삼재 등이 있습니다. 길신류나 흉살류는 사주감명시의 1차원적인 단식 판단에 불과합니다. 길신류라 하여도 형충되고 기신작용을 하면 좋은 작용을 할 수 없으며, 흉살류라 하여도 사주가 격이 높고 용신작용을 하면 오히려 좋게 작용합니다. 사주감명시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음양오행의 조화와 생극제화의 원리, 그리고 간지의 형충의 합을 잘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용신작용을 하는지 기신작용을 하는지를 잘 살펴야 합니다. 오늘은 길신류와 흉살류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천을귀인부터 중요한 신살류 위주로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